에브리봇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브리봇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에이아이 협동 로봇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 엄청난 상승세가 이어졌었는데, 이때 당시 투자 경고로 인해 가지고 외인들이랑 기관들이 다 빠져나갔었죠. 그렇게 되면서 주가가 다 빠지고요. 에이아이 로봇 테마가 끝나게 되니까 주가 회복이 나서고 있지 않은 모습이 나타났는데, 자, 현재 보시면 삼성전자가 자율주행차 연구 대신에 로봇 연구에 집중한다 라고 나와 있었죠. 사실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많이 죽기도 했었고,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기술 난이도가 높다 보니까 삼성전자는 미래 먹거리인 로봇 사업을 선택한 것으로 풀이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에브리봇 주가도 이와 같은 수혜를 받고 주가 상승세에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에브리봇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 선두 기업으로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뚜렷한데, 에브리봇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을 결합해가지고 자율주행 로봇 기술 분야에서 선도적인 위치에 있는 모습인데요. 삼성전자가 현재 자율주행 연구를 하려다가 로봇 연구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에브리봇 회사랑 협업을 하거나 뭐 여기에 대한 수주를 따내거나 에브리봇 회사를 인수하거나 뭐 이런 시그널로 인해 가지고 주가 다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브리봇의 기술력 같은 경우에는 서빙 로봇부터 시작해가지고 제스처 인식 에이아이 그리고 사물 인식 에이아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매출이 계속해서 늘어날 전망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비주얼 센서 그리고 라이더 센서, 로봇 위치 인식 기술, 매핑 기술 등등 해가지고 삼성전자랑 예전에 개발 완료했었어요. 홈 서비스 로봇, 실비케어 로봇, 펫 케어 로봇 등으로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에서 보시면은 로봇 조직을 정비한다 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아셔야 될 점은 에브리봇은 가정용인데 삼성에서 로봇 역량에 집중한다 라고 했었죠. 근데 사내 로봇팀을 이렇게 해체할 이유가 뭘까요? 경쟁력 있는 사회 업체에 눈을 돌리겠다 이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브리봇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세가 이어나갈 수밖에 없지만, 최근에 보시면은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건 좋은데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달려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동안 주가를 보시면 어땠습니까? 하락세를 이렇게 길게 맞이했었기 때문에 투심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만 구천팔백오십 원 라인, 이 라인부터 밑에 이만 원 라인대까지 바닥권 구간을 형성했었는데, 이런 기간이 좀 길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구간을 좀 보유하고 있다가 이제 주가 상승이 나오니까 탈출한 주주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윗꼬리 달리고 주가 올라가는 힘이 약해지고 있었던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이런 부분은 이만 구천팔백오십 원 라인 이런 부분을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이탈해준다 라고 하면은 일 차적으로는 좋은 상승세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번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 연속으로 장대 음봉이 나왔었기 때문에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려고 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좋은 이슈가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에브리봇 영상 촬영해 드릴 테니까 저 강산이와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셔가지고 앞으로 저 강산이가 어떤 말을 하는지 어떤 공시를 띄워드리는지 확인해 보시면서 대응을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혼자서 대응하기가 좀 어렵다 하시거나 궁금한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저 강산이한테 에브리봇 말고 에이아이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에브리봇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 다 물어보시고 대응 리포트 자료 보내드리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보면서 정말 큰 힘을 얻고 영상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신 주주님들은 제가 찐 구독자라고 생각하고 그동안 우리 구독자님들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수익 보게 해드렸던 인증들 다 해드릴 예정이고요. 작은 선물 하나 드릴까 합니다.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고 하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뭐 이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대박 급등 나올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캠을 팔만 원대 잡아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한미반도체 또한 오만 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필옵틱스도 구천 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매일 시청해주시는데, 자, 유튜브 주식 방송들 보면은 뭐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뭐 자기는 뭐 바닥에서부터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사실 근거도 없고 증명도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다 바닥에서 잡아드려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 올라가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그 당시 방송할 때 일월 사일 보면은 이때 언제였어요, 엔캠? 자, 일월 사일 이때였습니다. 이때 시가 팔만 이천칠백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팔만 삼천 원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이 안 믿으니까 제가 아까 문자 보여드렸던 문자 사이트에서 뭐 내역을 겨우 찾아냈긴 했는데, 자, 이번 연도 초에 일월 사일 장전에 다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팔만 삼천 원 잡고 일 차 목표가 삼십만 원 잡아드렸고요. 자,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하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좋은 재료가 나와주면은 세력들의 주가 크게 한번 띄워줄 겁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포토샵이다 뭐니 하는데 포토샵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실제로 있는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팔만 삼천 원 이하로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때부터 아직까지 저 강사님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난 상승을 이끌어줬던 뭐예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또한 이때 일월 이십사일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시가 보시면 오만 팔천오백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오만 구천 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이시죠? 한미반도체 오만 구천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드렸고, 그간 엄청난 상승 이후에 오만 원에서 육만 원 라인 횡보했지만 지금 절대 고점이 아닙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이것도 장 전에 보여드렸고요. 저는 항상 장 시작 전에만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자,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고, 똑같이 연락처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가 그냥 아무 종목이나 잡아서 문자 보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주가 상승해줄 만한 그런 확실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었죠. 그 당시 한미반도체 재료 좋았던 건 다들 아실 테고요. 제가 이렇게 오만 원대 라인 잡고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제가 구천 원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이만 원 라인 돌파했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게 그냥 일월달인 걸로만 기억을 했었는데 뭐 내역을 살펴보니까 이십삼 일에 문자 보냈던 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이십삼 일이 언제예요? 자, 이때죠. 이때도 똑같이 시가 팔천구백사십 원 시작으로 해서 제가 진입가 구천 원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역 보면은 필옵틱스 매수가 구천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 잡아드렸고요. 장기간 동안 세력들이 밑바닥까지 긁어 모았습니다. 곧 좋은 재료와 이슈가 나와주면서 세력들이 크게 띄워줄 예정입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일월 이십삼일 여덟 시 이십육 분에 보여드렸고요. 여기 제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동일합니다. 이때 제가 일 차 목표가는 만 오천 원으로 짧은 수익 챙겨가시라고 잡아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재료가 좋아가지고 더 올라간다고 제가 공지해드리고 목표가 이만 원대 이 가격으로 상향한다고 조정도 해드리고 추가 수익 다 챙겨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만 떠들어대고 내 말 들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뭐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자, 그때 당시 제 구독자님들도 다 영상 시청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인증 다 해드렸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박주 차트인데요. 자, 거래량도 보면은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구간 돌입을 해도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긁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소한 삼 년 정도 매집이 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호재 하나 떼어줄 건데 이게 엄청난 거라 공식 발표 나오고 난 뒤에 그, 들어가기에는 세력들이 이미 다 띄워놓은 상태라서 발표 나오기 전에 지금 이럴 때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자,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긴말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을 꼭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그냥 부자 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딱 오백 명한테 제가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오백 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 했지만 이번에는 부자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까지 읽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것이니까 반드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좀 더 하자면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선착순 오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